사회적 거리두기가 끝난 이후 많은 곳에서 코로나십구 이전의 모습을 발견합니다. 실내 마스크 착용 의무를 해제한 것도 그중 하나겠죠. 공사에서는 유실물 통계로 확인해 볼 수 있다는데요. 충무로 유실물센터에서 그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. 어떤 추억을 놓고 가셨을까요? 지난 팔 일 충무로 유실물센터를 찾았습니다. 삼, 사 호선에서 주인 잃은 물건들이 모이는 이곳.
서울교통공사 같은 경우에는 육 개월 정도 보관을 하고요. 그중에서 일부 어, 귀중품으로 분류되는 물건들은 어, 칠 일 동안만 보관을 했다가 바로 경찰서로 이관이 되고요. 경찰서에서는 구 개월 정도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.
지난해 수송 인원이 백십 퍼센트 늘어난 사이 전체 유실물 접수 건수도 백이십오 퍼센트 증가했다는데요. 십이만 칠천삼백팔십칠 건 중에 무려 삼만 천이백이십팔 건, 지갑을 가장 많이 두고 가셨답니다.
아무래도 요즘에 소지품이 많이 가벼워지고 이제 무선 이어폰 같은 걸 많이 사용할 정도로 어, 전자기기 발달을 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들고 다니시는 게 많이 줄어들었어요. 그래서 지갑만 들고 다니시거나 아니면은 교통카드를 어, 이제 태그하시려고 꺼내실 때 이렇게 태그하시고 두고 가시는 게 아닐까 많이들 네, 네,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이 넓은 서울 지하철에서 잃어버린 물건을 찾았을 때의 기쁨. 유실물센터는 누군가의 아쉬움을 쌓는 만큼이나 기쁨도 전달합니다. 이렇게도 유실물을 전달한다는데요.
서울교통공사에서 지금 하고 있는 그 서비스 중 하나가 물품 보관함 서비스거든요. 운영시간 이외에도 이용하실 수 있도록 센터가 있는 주재역까지만 오실 수가 있으면 어, 비용 최대 사, 그 네 시간에 이천 원이거든요. 그 비용 발생하는 거 감수만 하시면 네, 저희가 바로 서비스 해드리고 있습니다.
지금까지 충무로 유실물센터였습니다.